안녕하세요. TJ모터스입니다. 이번에는 쏘나타 DN8 차량입니다. 아직까지 호불호가 나뉘는 차량이죠. 이 차량의 전방주차 보조 시스템을 시공할 거예요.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이 차량은 온전한 상태가 아니라 사고 차량이고요. 범퍼 교체나 수리가 필요한 상황에서 수리 및 튜닝이 들어가는 곳으로 진행이 돼요. 먼저 범퍼 탈거를 하고요. 범퍼에 부착된 거의 모든 부속품들을 탈거 및 해체합니다. 범퍼는 센서 타공이 있는 범퍼로 교체되고요. 그릴은 재사용하면서 타공 작업을 하게 됩니다. 찢어진 휠하우스 커버를 교체하기 위해 리프트에 올립니다. 휠하우스 커버 교체를 위해 타이어를 탈거하게 되고요. 새 커버와 타이어를 장착하면 외관은 마무리됩니다. 손상되었던 범퍼는 새 것으로 말끔하게 수리가 되었고요. 휠하우스 커버 쪽도 새 차처럼 되었네요. 이제 주차 센서를 봐야겠죠. 전방에 총 4개로 2개는 범퍼에, 2개는 그릴에 위치해 있어요. 그릴 쪽은 별도의 타공 작업을 했지만 크게 두드러지는 것이 없이 깔끔하네요. 마지막으로 실내 주차 보조 기능 스위치도 교체되었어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의뢰해주신 차주님께 감사드립니다.